안녕하세요, 팅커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반찬 요것저것 담을 수 있는 거랑 또 담아놓고 덜어 드실 수 있는 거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게 저희 상품 중에 그래도 제일 그래도 좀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사각 스몰 세이버거든요. 스몰 세이버로 사각하고 small round 원형이 이렇게 이번 달에 나왔어요. 이 사각 같은 경우는 뭐 색깔 너무 이쁘죠. 분홍 색깔하고 보라색 계열로 해서 되게 곱게 나왔어요. 이제 사각 같은 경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밑반찬 해서 덜어 드셔도 좋고, 또 손님들이라든가 내 자녀들 이렇게 뭐 반찬 싸주실 때 그럴 때 정말 적당한 크기인 것 같아요. 해서 덮어 놓으시고 또 쓰시면 좋고, 또 저희는 이렇게 보시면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다 설계가 돼 있어요. 이렇게 돌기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또 네모난 사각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또 이렇게 놓고 해서 흔들어도 떨어지진 않아요. 미끄러지지 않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고, 또 이 라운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여기도 돌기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떨어지지는 않아요. 떨어지지 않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요즘은 옛날같이 또 이렇게 며느리하고 뭐 시부모님하고 또 부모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사는 그런 시대는 아니잖아요. 예전에는 뭐 시부모님한테 뭐 며느님이 밥을 해서 드리고 진지해서 드리고 뭐 모든 살림을 며느님이 다 하셨는데, 지금은 또 시대가 달라져가지고 노인분들도 두 분이 사시면서 뭐 밥도 하시고 반찬도 하시고 또 설거지도 본인이 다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식재료 같은 것도 사다가 다 다듬어서 반찬도 다 해서, 노인분이시지만 또 반찬도 해서 자녀들한테 주시기도 하시고 바쁘잖아요, 자녀분들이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 뭐 그전에 그냥 식사를 이렇게 대접 받으실 때는 뭐 공기가 무겁든지 대접이 무겁든지 이런 거 아무 상관이 없었어요. 드시기만 하면 되니까. 근데 지금은 당신이 살림을 하시기 때문에 이 그릇이 무거우면 설거지 하다가도 떨어뜨릴 수 있고 깨지고 하잖아요. 근데 이건 가볍기 때문에 뭐 드시기도 좋고 또 설거지 할 때도 깨지지도 않고 가벼워서 설거지도 잘 되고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렇게 국대접이라든가 밥공기라도 사용을 하시면은 이게 좋은 그런 사이즈예요. 노인분들이 많이 찾으세요. 이렇게 해서 요게 라운드는 그렇게 사용을 하시고, 또 사각 같은 경우 이지팩이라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 동치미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익어서 이제 드시잖아요. 그러면 여기다 동치미 같은 거 썰어서 담아 두셨다가 덜어서 드셔도 좋고, 배추김치도 여기다 썰어서 덜어 드시고, 달랭이도 마찬가지로 또 뭐 크면은 좀 썰어서 담아 놓으셨다가 또 덜어 드시면 좋잖아요. 큰 김치통에서 매번 꺼내서 드실 수가 없잖아요. 크고 또 요새는 또 힘들어서 그것도 무거워서 못 들잖아요. 근데 여기다가 해서 뭐 2, 3일에 한 번씩 해서 여기다 덜어둬서 드시고 또 다시 또 채워 놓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분홍색하고 오렌지색, 그 다음에 민트색으로 이렇게 나왔는데, 뭐 색상은 뭐 민트, 그러니까는 푸른 계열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또 이렇게 붉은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. 그런 취향에 맞게 색깔은 또 좋아하시는 색깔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분홍색도 마찬가지고 또 보라색도 마찬가지로 이 좋은 색깔로 고르셔서 예쁜 반찬통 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